단독 콘서트 해가지고 도움 주러 갑니다. 그거 이따가 열한 시에 합주인데 저 라이브가 십일월에 그렇게 많이 없어서 한창 이제 릴스 올렸던 거 좀 다시 또 몇 개 찍어볼까 했는데 연말콘 전까지 뭐가 요즘 괜찮을까요? 추천. 뭐가 괜찮을까? 그러니까 합주가 다 시간이 그때밖에 안 돼가지고 추천해주세요, 여러분. 다들 생각 중이신가? 아키라 full 버전으로 듣고 싶어요. 어, full 버전은 조금 힘들어요. 쇼츠용으로 할 거. 어, 닦은 거예요. 닦은 건데 여기 지금 안 되나 봐요. 더 깔끔하게가. 이게 조금 나아졌나? 런던, thank you. Whiplash? 케이팝, 케이팝으로 가야 되나? 선명해졌어요? 제가 케이팝, 케이팝을 몇 개 좀 했었는데 Boom Boom Bass를 생각보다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이번에도 케이팝을 할까 했는데 제가 요즘 생각이 드는 게 비중을 조금 제가 사실 조회수를 노리고 하는 것보다는 그냥 나도 연습할 겸 재밌고, 아유, 간지러워. 연습할 겸 재밌고 좀 모르는 거 내가 한번 쳐보면서 좀 만족감이 좀 우선인데, 그래서 너무 조회수가 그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재밌는 곡이 뭐가 없나. 근데 Whiplash는 이제 한번 해볼까? Supernova 한번 했었었는데. 팔칠댄스 in London soon please. 그냥 가고 싶다. 안녕하세요. 근데 제가 Whiplash를 아직 그렇게 제대로 들어본 적이 없어요. 저 한번 잘 들어보고 할, 할 수 있으면 해볼게요.
그거 그러면은 제가 요즘 좀 좋아하는 노래들은 몇 개 찾아놓긴 했는데 그래도 뭐 원하시는 게 있나 궁금해서. 아, 제가 지금 근데 컴퓨터가 없어서 잘 기억할게요. 캡처를 해놔야겠다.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추천해주신 거 감사합니다. 찰칵. 아, 찰칵 소리 들리는구나. 그래요. 그러면 뭐 릴스는 잘 해볼게요. Whiplash는 한번 들어보고 가능하면은 뭐 빠른 시일 내에 한번 찍어보는 걸로 하고. 저희 Cosmic Sense 알아요. 그거 뭐였지? 이건가? 뭐였더라? 뭐 이런 거였던 것 같은데. 제가 이거 한번 쳐본 기억이 있어서. 네, 안녕하세요. 뭐 이랬던 것 같아요. Cosmic Sense 맞죠, 이거? 맞아. 이거였고. 맞아, 카운트다운 판타지 포스터 떴던데. 저희 이번에 카운트 판, 카운트다운 판타지 또 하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저 작년에 이제 돌출 무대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처음 해본 게 거기여가지고 제가 그 뒤로 조금 앞으로 나오는 거 조금 그 안 무섭고 잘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캡처해놔야지. 네, 제가 지금 컴퓨터가 없어서 곡은 제가 일단 잘 들어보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작년 카다판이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시간 짱 빠르네요. 진짜로 진짜 빨라요. 저 올해 진짜 역대급이에요. 특히 시월은 진짜 순삭됐어. 어디 일본이랑 호주 갔다 오니까. 베이스 잘 치려면 뭐부터 해야 되나요? 왼손을 지판에 딱 붙이세요. 이거 꿀팁 중 하나인데, 새끼손가락을 손가락의 힘으로만 올리지 말고 여기 팔 자체를 이렇게 올리세요. 이렇게 올려서 새끼손가락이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검지손가락에만 힘주고 새끼손가락 벌리려고 하면 힘들고, 손 자체 각도를 살짝 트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계속 치다 보면. 베이스 치면 손도 이뻐지는 건가요? 손은 네, 부모님 감사합니다. 요게 굉장히 중요한 꿀팁 중 하나고, 베이스 치시는 분 계신가요? 가르쳐 드릴게요. 지금 다시 한번 가르쳐 줄게요. 뭐 궁금한 거 있으면은 십오 분 동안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베이스. 자, 보세요. 검지를 이렇게 뒀을 때 이렇게 하세요. 여기서 새끼손가락을 손 자체가 이렇게 좀 이렇게 와서 집어주는 느낌으로, 여기서 이렇게 새끼손가락 힘으로만 이렇게 가려고 하지 말고 손 자체가 오세요. 블랙으로 베이스 쳐도 돼요? 자유롭게 하세요. What song will you play? 이렇게 하고 검지손가락을 네 줄에다 다 붙이세요. 일단 하나, 그 다음에 손 자체를 꺾어서 새끼손가락을 갖다 대고 두 손가락을 얘네 두 개가 기니까 구부려. 그럼 이런 폼이 나와요. 이 상태에서 천천히 이런 연습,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 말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손 풀 때는 그냥 아무거나 막 치는데 최대한 조금 오른손이 좀 자유롭게 줄을 왔다 갔다 하는 게, 왼손은 사실 저 베이스 좀 계속 오래 쳐서 푸는 거 따로 모르겠고 오른손이 조금 줄 넘어갈 때 걸리면 안 되거든요. 근데 손목이 아픈데 어떻게 해야는, 지금 제 생각에는 손목이 혹시 손가락이 이렇게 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좀 차라리 헤드 쪽으로 손가락이 이렇게, 이렇게 누워야지 반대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어, 처음에 억지로 찢으려고 손가락을 좀 이렇게 힘을 주다 보니까 손 모양 자체가 좀 이렇게 변할 때가 있는데 어, 최악입니다. 제일 안 좋은 자세고, 그 처음에 만약에 좀 너무 힘들면은 연습을 조금 한 팔 번 fret부터 해보세요. 팔 번 fret부터. 근데 생각보다 여기에 있는 이 손의 위치가 여기 아니면 여기, 이거에 따라서 진짜 엄청나게 달라져요. 그 플레이하는 컨디션이. 그래서 여기서 좀 얘가 진짜 이만큼만 간다든지 아니 요만큼만 온다든지 이걸로 달라지고, 뭐 타박법 보시잖아요. 그럼 이제 뭐 여기 줄에서 여기 줄을 갈 때 손을 살짝만 이런 거를 신경 쓰면서 연습을 해주면은 되게 많이 늘거든요. 그쵸? 새끼에 힘이 안 들어가서. 그러니까 그거는 근데 어쩔 수 없는데, 아니면 그냥 기본 처음에는 좀 이렇게 해보세요. 그냥 새끼손가락만 갖다 대고 앞에 세 개를 꼭 이렇게 플랫 하나당 하나로 하지 말고 이렇게, 만약에 네 개다 그럼 세 개로 좁힌 다음에 얘 있죠? 여기다 힘을 주고 buzzing 안 뜨고 좋은 소리 날 때까지 쳐보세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여기에, 여기에 각도야. 자, 절대 이렇게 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면은 베이스 여섯 시간 이 상태로 쳐서 무슨 곡 하나 쳐도 아마 그 곡만 치고 끝날 거예요. 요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거 자체 이렇게 오면 안 되고 그냥 요거부터 연습하자. 오른손 굳이 안 쳐도 되니까 검지 따다다닥 붙이고 새끼손가락 여기서 이렇게 올 수 있는 것까지. 그 다음에 두 개를 붙인다. 아, 화이팅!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거 해보세요. 그 뭐 크로매틱 다 알, 알, 아는 것 같으니까 뭐 만약에 도레미파솔라시도면 요거 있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도레미파 레미파, 아 잠깐만, 도레미파 레미파 솔 이렇게 하나씩. 자, 근데 여기서 포인트 뭐냐면은 오른손이 이거 무조건 번갈아 가면서 짝짝짝짝 돼야 돼요. 줄 올라올 때 요거 쳤던 걸로 다시 치지 말고. 요거 하면 손가락 번갈아 가면서 줄 왔다 갔다 하게 돼서 왼손은 그냥 어, 하나씩 하나씩 위로 올라가는, 올라가고 내려오는 거잖아 하는데 오른손은 계속 교차되거든요. 줄이 계속 바뀌어가지고 그 포, 그 도레미파 레미파솔 뭐 이런 거 할 때 그거를 컨트롤을 오른손이 할 수 있게 됐을 때 조금 더 많이 좋아질 거예요, 베이스가. 원래 선생님은 진도가 빠른 법. 숙제는 알아서 해오도록. 뭐 그 정도? 뭐 제가 옛날에 한번 강좌 라방을 진짜 각 잡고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이거 얘기 안 했던 것 같은데, 그죠? 살짝 이렇게 보면 검중, 아이고, 검중, 검중, 검. Fingering 연습 이렇게 하세요. 요거를 한번 속도를 잘 올려봐요. 탈주했어요. 그럼 드럼 치세요. 스틱 잡고 일단 두들기면 소리 나니까. 추천. 그 뭘까? 오른손 그 fingering 연습 같은 경우에는 뭐가 있을까? 요거 하면 어떨까? 왼손 마디에는 힘을 빼야 되나요? 왼손? 음... 제가 봤을 때는 베이스 초보자들의 가장 힘든 점은 이거예요. 힘을 빼라고 치는 거에 일단 집중하지 말고 일단 좋은 소리가 나는 거를 본인의 귀로 들을 수 있어야 돼요.
이 소리가 내가 손가락 누르는 이게 제대로 된 자세에서 좋은 소리가 나는지 일단 듣고 그 다음에 이제 손가락을 연결시키는 거를 해야 되는데 그냥 그거 신경 안 쓰고 그냥 하면은 백 퍼센트 속도 백 정도부터는 잘 안 올라갈 거예요. 베이스 잘 치는 것처럼 보이는 꿀팁 있나요? 슬랩이면 그냥 요 정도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음을 두 개만 써도 뭐 이런 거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속도가 너무 안 빨라도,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thumb을 칠 수 있어. pluck을 할 수 있고, 그러면은 음은 최소화시키고 고스트를 많이 쳐보세요. 그리고 고스트 칠 때 내리지 말고 그냥 이렇게 딱 붙이면 돼요. 엄지를 그냥 이렇게 붙여. 그러니까 이것도 고스트 소리가 나거든요. 그러면 그럼 이제 살짝 드럼처럼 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fingering 같은 경우에서는 옛날에 뭐 했었지? 멋져 보이는 거? Autumn Leaves Guitar Pro로 악보 보고 쳤던 거 기억나는데. 근데 감사합니다. 연습해 보겠어요는 이제 슬랩을 할 수 있으신 분 같아요. 추천. 소리도 예뻐요. 감사합니다. 하나 더 있는데 팜 뮤트를 좀 해봐요. 이 bridge single pickup이랑 bridge 사이에 막고 이거 한 다음에 봐요. 그냥 아무데나 잡고 하고 두 줄 아래 뜯어. 이런 식으로. 이런 거 하면 좀 멋있어 보임. 베이스를 안 샀구나.
근데 이거 악기 사이어인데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뭐 좀 괜찮아요. 뭐 아니면 좀 뭐 이렇게 코드 같은 거를 좀 잡아보는데, 만약 마이너 코드다. 아, 마이너 코드 말고 원래 그냥 seven 코드가 좀 멋있긴 한데, 화성학을 좀 많이 아신다면 이런 거 써보세요. 만약 F야. 두 줄 아래 마지막 줄 한 칸 옆. 그럼 두 개를 같이 쳐. 치는데 여기서 한 칸 옆에서 슬라이드 하면서 이런 거 하면은 이런 거 삐뿌이 이런 소리 나거든요. 베이스를 설정 그거 어떻게 지금 다 알려줘. 근데 하나 팁 있는데, 이건 제가 베이스 솔로를 연습을 할 때 맨 처음에는 뭐 그런 거 했었는데, 만약에 그 멜로디가 보통 이제 그 전 좋은 솔로의 스타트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팝 노래. 무슨 노래가 있을까? 기억이 안 나네. 그 음을 뭐 한 세 개 가지고 일단 좀 놀아보는 거죠. 뭐 이게 하나, 둘, 셋, 요게 세 개 있으면 아, 세 개 갖고는 좀 힘드네. 요거는 근데 뭐 바로 알려드리기가 힘듭니다. 왜냐면 어느 정도 치시는지 모르니까 제가.
일단은 좀 만약에 좀 스케일을 안다고 치면 똑같은 거를 만약에 쳐요. 그 다음에는 뭐 한 마지막 음만 바꿔봐요. 뭐 해결을 이런 식으로 한다든지. 마이너 코드인데 말이 되게 노래처럼 들려라 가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지금의 최선일 것 같아요. 내가 치는 멜로디가 노래처럼 들려라. 이렇게 치지 말고. 이거는 쿵푸잖아. 그러니까 이 만약에 pentatonic을 만약에 아는 사람이면은 이게 중임무 형태여가지고 한국으로 치면 자칫 잘못하면 좀 그렇게 나오거든요. 소리가. 소리가 조금 소리가 조금 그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오면 안 되고 조금 <laughs> 멋있게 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저 이런 식으로 많이 했었어요. 어렸을 때. 뭐 이렇게 backing track 같은 거 틀어놓고 두답답답 둡다답 답답답답 뭐 이런 식으로 한 포지션에서 하고 뭐 그 다음 포지션 내가 또 연습했다. 아유, 아무튼 말이 되게 했다. 근데 어렸을 때부터 제가 좋아하는 slap 하는 스타일은 그 레드 칠리 페퍼스 플리나 일본 퓨전 밴드 티스퀘어 베이시스트처럼 하는 걸 좀 좋아해서 뭐 이렇게 조합하는 걸 좀 많이 연습했던 것 같아요. 좀 속도감 있게 치는, 똑같은 거를 쳐도 조금 어떻게 하면은 좀 되게 percussive한 드럼 솔로처럼 들릴까에 좀 더 집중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 fingering 솔로는 멜로디에 집중한다면은 slap 솔로는 저는 음 조금 더 타악기처럼 표현을 해보자에 좀 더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오늘 굉장히 고품, 고품격 베이스네. 까마득하긴 한데 얀시클럽에서 그 개인기가 슬랩 같은데? 그냥 뭐 베이스 픽업 톤 만드는 거? 픽업에서는 사실 전 잘 모르겠어요. 전 그냥 다 올려놓고 그날그날 기분 따라서 조금 너무 쏜다 싶으면 톤 픽업 조금 낮추는 편인데, 액티브 베이스 같은 경우에서는 그거 같은데, 그냥 내가 일단 좋아하는 소리를 내 귀에 익혀놓고 어느 환경을 가도 그 소리가 나올 수 있게 하는 게 조금 편안한 연주 환경이 되지 않나. 아, 완전 속주. 따블총? 했던 것 같은데. 뭐 엄지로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아, 이제 시간 다 됐다. 저 합주 갈게요. 시월 마무리 잘하세요. 아이다 와주신 분 감사합니다.